그러므로 직분자로 신실한 섬김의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주심을 믿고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여 섬기게 하신 것을 보면 직분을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교회의 모든 직분, 목사, 장로, 권사, 장립집사, 이 모든 직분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맡기시는 사명입니다. 그러므로 직분에는 사람의 명예가 아닌 하나님의 영광이 담겨 있습니다. 직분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내 일꾼으로 삼는다 하고 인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영광스럽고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이제 오늘 우리 교회에 주신 이 말씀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후에 있을 공동의회에서 특별히 권사님을 새로 세우게 됩니다.